이승엽 감독은 십육 일 자신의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삼성 팬들에게 인사를 건넸다. 십오 년 동안 감사했다. 고 운을 뗀 이 감독은 태어나 자라고 행복과 슬픔을 함께 해온 고향을 떠나게 됐다. 며 프로 선수 생활 이십삼 년 동안 받은 수없이 많은 격려와 응원 박수는 잊지 못할 것이라고 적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삼성에 입단하며 프로 선수 생활을 시작한 이 감독은 이천십칠 년 은퇴할 때까지 일본 프로야구에서 뛴 기간을 제외하고 삼성에서만 뛰었다. 천구백구십오에서 이천삼 년 삼성의 주축 타자로 활약하며 한국을 대표하는 홈런 타자로 자리매김한 이 감독은 이천사에서 이천십일 년 일본 프로야구에서 뛰었다. 그는 이천십이 년 다시 삼성으로 돌아와 이천십칠 년까지 뛰고 은퇴했다. 유니폼을 벗은 뒤 곧장 지도자의 길로 들어서지는 않은 이 감독은 야구와의 끈은 놓지 않았다. 해설위원, 케이비오 홍보대사, 야구장학재단 이사장 등을 지냈다. 오 년 동안 현장을 떠나 있었던 이 감독은 지난 십사 일 두산과 삼 년 총액 십팔억 원에 계약하고 지도자의 길로 들어섰다. 국민타자라는 별명과 함께 라이언 킹으로도 불렸던 이 감독이 삼성이 아닌 두산에서 지도자 생활을 시작하자 삼성 팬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. 이 감독은 은퇴 후 현장을 떠나 있으면서 필드로 돌아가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. 그 마음이 두산에 전달된 것 같다. 며 현장을 떠나 있으면서 선수 때 느낀 것을 많이 보고 배웠다. 많은 분들을 사귀면서 인생에 대해 공부가 많이 됐다. 고 전했다. 이어 삼성 팬들께 응원해달라는 말씀은 못 드리겠다. 고 미안한 마음을 드러낸 이 감독은 현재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. 대구 삼성라이온즈 파크에서 첫 경기를 하면 이상한 기분이 들 것이라고 복잡한 심경을 내비쳤다. 이 감독은 정중히 인사 한번 올리겠다 면서도 그리고 최선을 다해 두산의 승리를 위해 뛰겠다 고 다짐했다. 그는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다. 이것이 반복되는 것이 인생살이 라며 삼성 유니폼을 입고 받았던 사랑을 잊지 않겠다 고 약속했다. 한편 이 감독은 십팔 일 잠실구장에서 취임식을 가진 뒤 십구 일부터 두산의 마무리 훈련을 지휘한다.